할아버지가 치킨에다가 계란을 섞었다고? 미쳤어. KFC의 블랙라벨 에그타워입니다. 단품은 7,200원, 세트는 8,900원. 프리미엄 종특 박스 나왔죠? 사이즈 미쳤어. 고급빵, 매니의 계란, 해시 브라운, 치킨. 야, 이거 몬스터 버거에 밀리지 않겠는데요? 공복의 아빠와 아들. 와, 맛있다. 단면에서도 느껴지는 이 푸짐함. 해시 스완. 블랙라벨이라서 패티 육질 미쳤습니다. 엄마야! 계란이 반숙이네. 야, 하나하나가 마음에 든다. Last one. 미쳤어. 오케이, KFC 블랙라벨 에그 타워 버거의 평가는 요즘에 KFC가 안전빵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닭다리살 블랙라벨, 해시 브라운, 계란 후라이, 조금 달달한 싸이버거 소스, 패티부터 소스까지 안전빵! 햄버거빵이 아니고 안전빵. 근데 가격이 내 지갑이 안전하지가 않아.